오랜만에 돌아온 크크입니다. 오늘 뉴스데스크낙 첫 소식은 사십삼 년 만에 단독 청사를 가지게 된 남양주문화원 소식입니다.
남양주 문화원은 우리 지역의 문화와 역사를 보존하고 이어온 대표 기관이잖아. 그동안 청사가 따로 없었구나.
시민들을 전체를 관통하는 문화의 공감대, 문화의 힘을 갖지 않으면 그 도시의 외형은 결코 오래도록 자랑할 만한, 그리고 오래도록 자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요소는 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마을 공동회관 이 층에서 운영해 왔는데 예전 금곡동 주민자치센터를 리모델링해서 시민과 함께하는 복합 문화 플랫폼으로 드디어 꾸며지게 된 거야.
지역 문화진흥의 상징적 거점이 되길 응원할게요. 뉴스데스크
크낙!
이번에도 반가운 소식이 준비돼 있습니다. 드디어 별내에 노인복지관이 생깁니다.
지난 십육 일 착공식을 열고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지.
맞아. 별내 노인복지관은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남양주 최대 규모로 만들어진다고.
이 조감도 보면은 참 멋지지요. 이 노인복지관이라 그래서 전국의 유명한 건축 디자인 설계하시는 분들 공모를 통해서 만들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건축 기법도 적용된다며?
응. 착공식에선 별내 노인복지관의 안전시공과 무사완공을 기원하는 다양한 퍼포먼스도 진행됐어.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 준공 목표라지. 어르신들의 행복 공간으로 태어날 별내 노인복지관. 정말 기대된다.
그러게 말야. 완공되는 그날까지 안전도 안전입니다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남양주의 대표 축제 다산 정약용 문화제가 지난 주말 성공적으로 치러졌습니다.
지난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이틀간 정약용 유적지와 다산 생태공원 일원에서 진행됐잖아. 개회식 시작 전에 비가 딱 그쳐서 선선한 가을 날씨 속에 아주 좋았지.
그러니까 말이야. 올해는 특히 정약용 선생의 실사구시 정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행사로 마련됐어. 자자, 잘 봐. 시장님이 개회 선언하는 교지를 드론이 갖다 줬다니까.
제삼십구 회 다산 정약용 문화제 지금 시작합니다. 시대를 넘어 다시 다산입니다.
사전 행사로 진행된 이천이십오 정약용 로봇 경진대회 시상식도 함께 진행됐어.
해마다 다채롭고 즐거운 프로그램으로 가득해지는 것 같아.
올해 열린 제삼십구 회 다산 정약용 문화제는 이천이십오 년 경기 대표 관광축제이자 한국수력 원자력 지원사업에도 선정된 말 그대로 위상 높은 축제였다고.
내년은 또 어떨까? 내년 가을이 벌써 기다려지는걸.
제사십 회 다산 정약용 문화제에서 만나요.
제발.